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요즘 어떻게 공부들 하고 계십니까? 아주 궁금합니다. 이제 오월달이 들어왔고요. 이제부터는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태까지 강의를 쭉 보면 통합 교재 가지고 이론 과정을 쭉 정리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간간히 기출문제라든지 또는 키워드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진도에 맞춰서 공부를 잘 하리라고 믿습니다만은 어, 저도 이제 삼십이 회 때 한번 시험을 봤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얘기를 몇 말씀 드리고 오늘 나갈 이 진도별 모의고사에 대한 어떤 구성 체계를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이 사, 사람에게는요, 똑같은 시간이 부여됩니다. 하루면 하루, 한 달이면 한 달. 똑같은 시간이 부여가 되는데 어떤 사람은 하루가 길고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짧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시간의 물리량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시간의 감도, 느끼는 감도는 다르죠. 자, 어떤 사람이 시간을 잘 활용하고 너끈할까요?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촉박한 사람은 시간이 똑같은 시간이 주어져도 계속 촉박한 거죠. 이렇게 촉박한 상태에서는 공부가 잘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공부라는 건 집중이거든요. 집중이 일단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오월달, 유월달, 칠월, 팔월에서 이제 시월달 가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게 되는데 오월, 유월달은 아직은 여유가 있죠. 만약에 구월달이라고 친다면 아, 바로 다음 달 시험이니까 마음이 촉박해지게 돼 있어요. 이것하고 저거하고 막 왔다 갔다 중구난방이 됩니다. 그나마 오월달이라면 시간적 여유가 좀 있죠. 요때 공부를 많이 해주라는 얘기죠. 상당량의 공부량을 하자. 그래서 오월달, 유월달에 전체 과정을 한 바퀴 정도 스스로 한번 돌리겠다. 그간에 여러분들 공부는 수동적인 공부를 했다는 얘기예요. 모든 강의랄지 모든 이론이랄지 모든 문제를 교수님이 풀어줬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수동적인 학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의 정리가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오, 유월 달은 두 가지 말씀드리면 시간을 많이 할애하자. 공부에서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두 번째는 능동적인 학습으로 전환해야 돼요. 그럼 능동적인 학습은 뭐냐면 스스로 그 내용을 복습을 하고 스스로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어차피 시험은 이론에 대한 문제를 푸는 과정을 문제를 출제하게 되죠. 문제를 풀어야 돼요. 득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무조건 수동형 수업도 물론 중요하죠. 이렇게 해서 인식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능동적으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배가시켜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로 진도별 모의고사를 출간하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두 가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 유월 달에 공부를 많이 해두면 칠월, 팔월 달에 스피드가 붙어요. 탄력이 붙습니다. 많이 했, 했으니까 시간적 여유가 있죠. 근데 지금 어, 적당히 공부를 했다. 칠월, 오월, 유월 금방 갑니다. 그럼 칠월, 팔월이 딱 되면은 시간의 촉박성을 느끼게 돼요. 뭐 다른 사람은 문제 풀고 막 그러는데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거든요. 그걸 타파하기 위해서는 오월달, 유월달에 많은 양의 학습을 하자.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많은 공부를 해봤다 라고 자인할 때까지 한번 해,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칠월, 팔월 달에 여유 있고 구월 달에 총복습을 해서 시월 달에 안전하게 시험을 볼 수 있다. 요걸 한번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럼 이제 오월달, 유월달에 수동형에서 능동형으로 바꿀 때 가장 좋은 학습이 바로 진도별 모의고사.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들이 어, 요즘에 와서 가장 선호하는 강의 중에 하나가 바로 진도별 모의고사입니다. 그럼 이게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제가 진도표를 마련해 왔죠. 앞으로 이걸 어떻게 진행하냐면, 이 진도표는 통합교재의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초, 초창기 여러분들 통합교재 가지고 이론 강의 들으셨잖아요. 이것을 여덟 개로 딱 나눈 거예요. 그래서 일 회차부터 팔 회차까지 진도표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어, 숲보기 교재 처음부터 삼십사 페이지까지 일 회차고요. 이 회차는 그 다음 이렇게 순서가 진행이 돼요. 그럼 일단 공부를 여러분들이 일단 능동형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요 페이지를 미리 공부하는 거예요. 책을 가지고 한번 읽어주세요. 오늘 강의를 들어서 백 퍼센트 이해했다면 강의 들을 필요 없고요. 그냥 요 교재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하자. 근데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숲보기 강좌를 다시 열어서 그 부분을 한번 보는 거예요. 이게 페이지가 얼마 안 되니까, 어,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회차별로 미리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복습을 해요. 복습을 한 다음에 진도표를 이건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진도표 참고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진행 방법은 일단 복습하라는 거죠. 매 회차별 진도표를 제가 마련해 줬어요. 진도 범위를 숲보기 교재로 복습을 합니다. 책을 볼 수도 있고 강의를 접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복습한 다음에 이제 문제가 나갑니다. 문제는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회차별로 그 진도의 범위 내에서 교수님들이 엄선된 문제를 출제하게 돼요. 그래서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회차별 스물다섯 개의 문제가 있고요. 스물다섯 개 문제에 앞서서 대표 문제를 수록합니다. 그러니까 회차별로 대표 문제가 맨 서두에 한 개 내지 두 개가 깔리고요. 그 뒤에 스물다섯 개의 예상 문제가 깔리게 됩니다. 그럼 대표 문제는 다지문이에요. 박스형으로 해가지고요. 지문을 한 다섯 개 이상, 뭐 많게는 열 개까지 이렇게 지문을 구성해서 답을 찾는 겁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그 회차별 범위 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가장 대표적인 부분을 이론 정리를 하고 공부를 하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복습을 해왔기 때문에 대표 문제를 접할 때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교수님들이 그냥 여러분들을 믿고 대표 문제만을 취급하지는 않아요. 대표 문제에 관련된 요약 정리를 또 한번 해드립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복습을 했다면 그 요약 정리를 교수님들이 해줄 때 아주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 재미가 있을 겁니다. 아주 재미가 있고요. 몸으로 딱딱 느껴지는 그런 강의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회차별로다가 대표 문제의 요약 정리하고 문제를 풀겠죠. 푸른 다음에 이제 시간을 재는 거예요. 회차별 스물다섯 개니까요. 삼십 분이면 삼십 분을 딱 정해. 정해서 미리 여러분들이 푸는 거야. 교수님이 해설 듣지 않고요. 시간을 딱 정해서 그 시간 내에 푸는 거죠. 풀다 보면은 모르는 게 나올 수 있죠. 그걸 어쨌건 시험장에 가서도 찍기라도 해야 되니까 찍기라도 하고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를 삼십 분에 다 풀어야 돼요.
풀고 나서 이제 조금 쉬었다가 강좌를 딱 접하죠. 강좌를 접하면 이제 교수님들이 스물다섯 개에 대한 문제를 자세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의 문제 내에서 진도별 내용도 파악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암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내 걸로 만드는 거죠. 어떻습니까? 그간의 일방적인 수동형에서 이제 스스로 여러분들이 복습하고 시간 정해서 문제 풀고 요걸 다시 한번 교수님의 강의를 통해서 재확인하는, 소위 피드백을 하는 이런 엄청난 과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일주일마다 한 회차씩 나가니까요. 팔 회차니까 팔 주겠죠. 팔 주니까는 거의 두 달. 두 달 안에 부동산 공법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본인 스스로 공부도 했고 문제도 풀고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됩니다. 그거 어떻게 되죠? 이 개월 안에 부동산 공부를 끝냈다. 그러면 이제 칠월 달에 또 한 번의 복습이 되고 또 다른 과정에 문제를 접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아주 자신 있게 여러분들은 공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종적으로 파이널 과정도 있고요. 그다음에 동형 문제도 있어요. 동형이라는 건 뭐죠? 전체 범위를 시험장과 똑같은 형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사십 개의 문제를 여러분들 직접 전 범위에서 풀고 해결하는 거죠. 이걸 하기 위해서는 진도별 요 문제가 필수적이다. 진도별로 문제를 통하고 복습을 해서 요걸 완벽히 잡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파이널 듣고 그리고 동형으로 해서 전 범위를 연습하는 이런 최고의 하나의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 진도별 모의고사는 팔 회차로 구성이 되고 어떻게 구성되는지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대표 문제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보자고요. 오늘 일 회차에는 대표 문제가 두 가지를 수록했어요. 하나는 기반시설 쪽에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계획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을 합쳐가지고 하나의 대표 문제를 구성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는 기반시설의 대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거 내용 정리를 해야 돼요. 이게 이제 숲보기 교재 다 나오는 교재가 되고요. 내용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왔을 겁니다. 제가 또 한번 요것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기반시설은 어느 도시를 꾸며주는 기본이 되는 시설입니다. 그 시설이 있어야 도시를 형성할 수 있어요. 이걸 크게 일곱 가지로 나눈다고 합니다. 교통시설부터 환경기초까지 일곱 개. 그럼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 최근 경향을 보면 요 각각의 종류들이 있잖아요. 시설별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가 맞게 짝지어진 거 아니면 틀린 것을 골라라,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많은 것을 공부하기가 참 어렵어요. 어렵기 때문에 하나하나 정리해드리면 여기 교통시설 볼까요? 도로, 철도, 항만 이런 것들이 교통시설이죠. 특히 재작년도에 차량 검사 및 면허시설도 교통시설이 포함이 되고 있다는 걸 강조합니다. 면허시험장도 교통시설이다. 교통의 느낌이 나고 있죠. 이제 공간시설인데요. 요건 광장, 공원, 녹지, 유원지, 공공공지. 이게 바로 공간시설. 사람이 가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런 공간적 의미 있다, 의미가 있다.
유통 공급하면 뭔가를 유통하고 공급하는 거죠. 여기 유통은 모여있고 수도, 전기, 가스는 다 뭔가를 공급하지 않습니까? 또 공동구가 들어가는데요. 공동구는 왜 유통 공급일까? 공동구는 지하 매설구죠. 지하 매설구에 뭐가 들어가죠? 전기, 수도, 가스가 들어가니까 이것도 유통 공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제 공공문화체육시설이죠. 학교와 공공청사가 있습니다. 학교에 뭐하러 간다고요? 공부하러 간다고요? 아니다. 체육하러 간다. 그래서 학교는 공공문화체육이다. 그리고 공공청사를 봐야 돼. 공공청사는 공공적인 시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공공지는 공간시설, 공공학교, 공공청사는 공공문화체육시설이다. 이렇게. 그래, 방재시설, 이건 재해를 예방한다 이 뜻이죠. 재해를 예방한다. 그래서 하천, 유수지, 저수지가 나오죠. 나머지는 방자가 붙어요. 쉬운데 하천, 유수지, 저수지는 물을 저수해서 수해를 막아줄 수 있는 이런 방제를, 방제시설이다. 재해를 예방한다. 그래서 하천, 유수지, 저수지는 수해를 막아주는 방제시설이다. 나머지는 방자잖아요. 방화는 화재 예방, 방풍은 바람을 예방한다. 방수는 수해 예방, 사방은 경사지. 모래가 살짝 아니라 경사, 경사지 낙석을 막아준다. 방조는 방파제, 파도를 막아주는 방파제, 이런 것들이 방제시설입니다. 이제 보건위생설하면은 한마디로 죽음 관련이라고 보세요. 죽음 관련은 다 여기 들어가 있어요. 보건위생은 죽음 관련. 장사설, 도축장, 종합의료. 종합의료도 깨딱 잘못하면 죽어나온다 이렇게 보세요. 죽음 관련은 보건위생이다. 그럼 최근에 가장 출제가 많이 된 것이 바로 환경기초입니다. 환경기초는 더럽다라고 보세요. 더러운 건 다 여기 들어가 있죠. 하수도, 폐기물 처리 및 재활용, 빗물 저장 및 이용. 자, 빗물 저장 및 이용도요. 빗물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식수로 쓸 수는 없잖아요. 빗물을 어디다 쓴다? 세척이나 청소용으로 쓰겠죠. 더러운 걸 해결하는 겁니다. 더럽다. 수질 오염 방지랄지 폐차장도 더럽다죠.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시설을 정리해 봤는데 여기를 이제 또 어, 비교할 게 좀 있죠. 자, 일단 주차장은 교통시설이죠. 그러나 폐차장은 뭐다? 더럽다, 환경기초. 비교하시고요. 또 하나, 공공공지는 공간시설. 그러나 공공청사는 뭐다? 공공문화체육시설이다. 또 하나, 수도는 바로 유통공급이죠. 그러나 하수도는 더럽다니까 환경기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여기서 무조건 한 문제 맞으셔야 돼요. 요 정도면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데, 자, 정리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대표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요. 아, 국토법령상 기반시설 종류와 그 연결이 맞는 것을 몇 개냐 그랬어요. 몇 개냐로 물어봤죠. 정확히 알아야 풀 수 있는 거죠. 자, 기역번 차량 검사 및 면허시설 교통시설 맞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기역번 맞고요. 학교는 공간시설 맞나요? 학교에 뭐하러 간다고요? 체육하러 간다고 그랬죠. 이것은 공간이 아니라 공공문화 체육시설입니다. 공공문화 체육시설 틀렸고요. 유수지는요. 유수지는 물을 양을 조절해서 재해를 예방한다고 그랬죠? 방재시설 맞습니다. 하수도는 더럽다잖아요. 더러우니까 이건 뭐다? 더럽다니까 환경 기초시설이 되겠죠. 장사시설은 주금 관련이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보건위생시설 맞겠고요. 공공공지가 나왔네요. 공공공지는 유통공급이 아니고요. 이것은 공간시설이죠. 공간시설입니다. 틀렸고요. 주차장은 공공문화 체육이 아니고요. 교통시설이죠. 교통시설. 그래서 옳은 것은 몇 개? 기역, 디귿, 미음에서 정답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보면 정확히 알아야 되겠죠. 간단합니다. 앞에 거 요약 정리하시고 요거 해결하면 한 문제 맞을 수 있다. 자신감 가지고 진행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대표 문제를 위해서 우리가 계획을 공부하는데, 계획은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이 있죠. 위쪽이 상위, 아래쪽이 하위였습니다. 그 중에서 광역과 도시군 기본계획을 봐야 되겠습니다. 두 가지는 방향을 제시하기 때문에 공통성이 많은 계획이죠. 그러니까 대개 문제를 출제할 때 두 가지를 묶어서 비교하는 문제를 출제하게 됩니다. 자, 어, 요약 정리를 해볼게요. 자, 광역도시계획 하면은 일단 두 개의 이상을 묶어줘야 돼. 이것을 광역계획권이라고 합니다. 이걸 묶어놓고 여기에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광역도시계획. 그러니까 순서를 잡자면 뭐부터 만든다고요? 광역계획권을 지정하고 여기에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광역계획권을 보자고요. 지정 단위 둘 이상을 묶은 거죠. 둘 이상을 묶었는데 이것은 둘 이상을 묶었는데 전부를 묶을 수도 있고 일부를 묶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전부 또는 일부를 묶다. 전부를 묶을 수도 있고 일부를 묶을 수도 있는데 일부를 묶을 때 무슨 단위? 구군 읍면 단위로 묶습니다. 구면 구, 읍이면 읍이 통째로 들어가자. 전부 또는 일부. 구군 읍면 단위. 중요한 건 광역계획권을 누가 정하느냐예요. 두 개 이상을 묶은 걸 광역계획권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당사자가 지정할 수는 없잖아요. 상급자가 정해야 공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상급자로 기억하세요. 광역계획권은 상급자가 정한다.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의 시도에 걸쳤다. 시도의 상급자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것이고, 같은 도래요. 도의 관할구역이라면 같은 도니까 시군에 걸쳤다는 얘기죠. 그때는 상급자 도지사가 정한다. 어쨌건 상급자 국토부나 도지사가 정한다. 이렇게 해서 광역계획권이 지정됐으면 그 다음에 계획이 나온다고요. 광역도시계획이 나오죠. 두 개 이상 지역의 방향을 잡는 거예요. 그럼 수립을 누가 해야 될까? 초안을 누가 잡을까? 두 지역을 잘 아는 사람이 공동으로 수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립자는 공동 수립으로 어, 시작합니다.
어, 이것은 같은 도일 때니까 시군에 걸칠 때 하고요. 아니면 시도에 걸칠 때로 나눠서 봐야 돼요. 우선 같은 도죠. 같은 도니까 시군에 걸쳤다는 얘기예요. 그때는 뭘 떠올려? 공동수립을 딱 떠올려야죠. 지정은 상급자, 수립은 공동수립. 같은 도니까 같은 도에 있다면 시군에 걸쳤으니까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한다. 자, 공동으로 출발했습니다. 자, 그럼 공동 수립하려면 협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협의가 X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때는 어떻게 한다? 형님 찾아가야지. 상급자 도지사에게 조정을 신청합니다. 조정해줘요. 조정 신청한다. 그 다음에 시장군수가 요청하죠. 자기들이 수립할 걸 도지사에게 요청하더라. 그때는 함께합니다. 도지사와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하는 거죠. 이제 이 두 가지. 협의를 거쳐 요청한다고 그래요. 이것은 단순한 요청인데요. 협의를 거쳐 요청했으면 강력한 요청이죠. 시장군수가 미리 짜는 거야. 짜가지고 협의해서 요청한다. 그때는 도지사가 손을 들 수밖에. 도지사가 직접 수립합니다. 두 번째, 광역계획권을 정했대요. 누가 정했을까? 같은 도니까. 도지사가 정했지. 도지사가 정했는데 무려 삼 년 지날 때까지 시장군수가 계획을 안 만들어 와요. 시장군수로부터 광역도시계획 승인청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도지사가 기다리지 않고 도지사가 직접 수립합니다. 어쨌거나 어, 수립은 공동 수립으로 출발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 수립자에서요. 시도에 걸칠 때요. 협의 요청, 요청 나오죠. 자, 여기서 요청에 의하거나 협의 요청에 의할 때는 승인받지 않는다라. 요것도 알아두자. 어, 원래 요청에 의하거나 협의 요청을 하면 도지사가 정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요청이거나 협의 요청이라면 이미 사전에 조율이 되었으니 승인받지 않는다. 이것도 시험에 어렵게 나올 때 출제가 됩니다. 요청, 협의 요청은 승인 X다. 이렇게 기억하자. 자, 이제 시도에 걸칠 때를 보겠습니다. 시도에 걸칠 때는 마찬가지로 공동 수립을 돌려야죠. 시도가 공동 수립한다. 그럼 공동 수립하려면 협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땐 상급자 국토부에게 조정을 신청합니다. 똑같죠, 아까랑? 시도가 요청하죠. 자기들이 할 일을 장관에게 요청하더라. 그때는 시도지사와 국토부 장관이 공동 수립한다. 여기까지는 아까와 똑같습니다. 시작은 공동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제 국가계획과 관련된다? 공식이죠. 공법에서 국가가 나오면 무조건 국토부, 국토부가 수립한다. 이것도 마찬가지. 광역계획권을 지정했다는 얘기예요. 누가 정했을까? 시도에 걸쳤으니까. 누가 정했다? 상급자 국토부가 정했지.
지정을 했는데 무려 삼 년 될 때까지 하급자 시도지사가 계획을 안 만들어 오더라. 광역도시계획 승인청이 없더라. 그때는 기다리지 않고 국토부 장관이 수립합니다. 자, 그래서 수립자를 보면 시장군수가 공동 수립할 수도 있었고요. 시도지사도 공동 수립할 수 있었고요. 도지사도 단독 수립할 수 있었죠. 그리고 국토부 장관도 단독 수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역에서 중요한 건 어, 지정을 누가 하는지 수립을 누가 하는지 이것만 보시면 돼요. 광역계획권 지정은 상급자, 수립은 공동수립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절차를 보겠습니다. 수립 승인 절차. 이 계획은 수립을 하고 그리고 승인해요. 수립 전에 삼 단계 기초조사, 공청회 의견 청취인데요. 항시 의견 청취는 수립자가 의견을 듣기 때문에 수립자하고 관계를 맺으면 돼요. 자, 보자고요. 수립자는 아까 얘기했죠? 시장군수가 할 수도 있고요. 시도가 할 수도 있고요. 도지사도 단독으로 할 수 있고요. 국토부도 할 수 있었죠. 그럼 이때 만약에 시장군수가 수립했다면 그때는 시군의 의회가 있잖아요. 시군 의회 의견 듣고요. <clears throat> 또 시장군수가 수립했으니까 승인은 누구한테 받을까? 도지사. 도지사가 승인하죠. 도지사가 승인한 걸 얘가 직접 일반을 상대로 하지 않는다. 얘가 누굴 또 내려줘? 시장군수를 내려주면 그자가 일반에게 공고 열람시킨다. 공법상 위계적 절차죠. 이제 거꾸로 만약에 시도지사가 수립했다. 그럼 시도의 의회가 있죠? 시도, 시도의회의 의견을 듣습니다. 의견 듣고요. 얘가 수립했으니까 누구의 승인? 국토부 장관의 승인. 그럼 승인을 할 때 협의와 심의가 있거든요. 장관이 만약에 어, 승인했다면 협의 심의 중앙자가 들어갈 거고 중앙행정기관의장, 중앙도시위원회. 도지사가 승인했으면 중앙이 아니니까 중앙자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럼 국토부가 승인했으니까 얘가 또 누굴 내려줘? 시도를 내려주면 이자가 일반을 상대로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광역은 이 정도면 득점력이 갖춰졌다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두 번째 도시군 기본계획을 보겠습니다. 도시군 기본계획. <clears throat> 자, 도시군 기본계획은 하나의 단일 지역의 방향을 잡는 거죠. 광역은 둘 이상이었고요. 도시군 기본은 단일 지역. 그게 어디요? 육 인 지역이죠. 특, 광, 특시, 특도, 시, 군. 요것이 행정의 기본 단위 제가 육 인이라고 그랬죠. 육 인 누구라고요? 특, 광, 특시, 특도, 시, 군. 여기에 수립하는 계획입니다. 근데 수립을 하지 않아도 된대요. 이 여섯 개 지역 중에서 시군 지역일 때 수립 안 할 수 있거든요. 요 네 개는 수립을 해야 되고 요건 수립 안 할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 둘 중 하나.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하고 광역시와 경계를 같이 하지 아니한 인구 십만 이하의 시군 이렇게.
수도권도 아니고 광역시 옆 동네도 아닌 인구 십만이야. 저쪽 지방 쪽에 있겠죠? 이것은 수립 안 할 수도 있다. <clears throat> 또 관할구역 전부에 광역이 수립돼 있어요. 근데 수립된 광역 계획 안에 도시군 기본이 모두 포함됐대. 자, 생각해봐요. 광역이 전부 수립됐고요. 그 광역 안에 도시군 기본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면 중복성을 피하자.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까 수립 안 할 수 있다. 전부와 모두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도시군 기본계획은 단일 지역에 수립을 하지만 옆 동네를 포함시킬 수 있다고요. 옆 동네 전부 또는 일부, 옆 동네 전부 또는 일부를 포함해서 기본계획 수립할 수 있어요. 근데 옆 동네를 포함하더라도 기본계획은 그 지역이 주축이 돼야지. 그러니까 당연히 육인이 수립하되 인접지를 포함했으니까 인접지에 육인과 미리 협의하라. 그러니까 옆 동네를 전부 또는 일부를 포함시킬 수 있다. 그때는 옆 동네와 협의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전에 협의하는 거지 공동 수립은 없다는 거. 공동은 두 개 이상 광역 이상이 있는 거고 도시군 기본은 단일 지역을 주축으로 하니까 옆 동네 포함시키는 좋아. 그러나 사전에 협의하는 거지 공동 수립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자, 수립 승인 절차 보겠습니다. 요건 이 절차가 말이죠. 광역과 똑같습니다. 수립을 하고 그 다음에 승인 들어가죠. 자, 수립은 누가 한다고요? 육인이라고 하지 말고 육인만 이렇게. 온리 법칙. 육인만 수립해. 그러니까 국토부 도지사는 수립할 수가 없다. 육인만. 육인 누구죠? 특광, 특시, 특도, 시장군수만 수립합니다. 이때 승인을 누가 하냐 봤더니 도지사가 한대. 도지사가 승인하니까 얘보다 직급이 낮은 시장군수가 수립했을 때만 승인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요 사인의 경우는 승인받지 않습니다. 이 사인은요, 협의, 심의 거쳐서 확정 짓는 거지 승인받지 않는다. 또 하나, 수립을 육인이 했기 때문에 의견 청취는 수립과 컨비네이션을 맞춰야죠. 육인이 수립했으니까 육인 의회가 있을 것이다. 육인 의회 의견을 듣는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절차까지 살폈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에 대한 하나의 내용을 정리해봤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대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자, 국토 문제죠. 국토법령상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이 다 맞는 것은 몇 개냐? 정확히 아래 풀겠죠. 맞는 것은 몇 개냐? 자, 볼까요? 계획번 광역계획권이 하나의 도에 있대. 도에 있다는 것은 어디에 걸쳤다? 시군에 걸쳤다는 얘기지. 도니까 시군이라고요. 시군에 걸쳤다. 이때 도지사는 국토부 장관과 공동으로 광역계획권을 지정 변경하라. 이건 광역계획권 지정이잖아요. 같은 도니까 도지사가 국토부와 공동으로 지정하는 게 아니죠. 같은 도니까 상급자 누구? 도지사가 지정하는 거죠. 도지사가 지정한다. 이렇게 해야죠.
두 번째, 광역계획권을 지정했다. 삼 년 될 때까지 시장군수로부터 승인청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는 도지사가 수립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도지사가 수립한다. 맞는 지문이지. 디귿번, 시장군수가 광역도시계획 수립하거나 변경할 때, 그래서 변경이 나오잖아요. 동일한 절차. 변경이 나오면 법률상 변경이 나오면 똑같은 절차니까 수립과 똑같은 절차예요. 누가 수립했다고요? 시장군수가 수립했대요. 근데 누구의 승인 받아야 되겠어? 누구? 시장군수가 수립했으니까 도지사 승인이지. 국토부가 아니겠죠? 도지사가 승인하고요. 만약 시도가 수립했다면 그때는 국토부 승인이겠지. 삼 번, 어, 디귿번 틀렸고요. 리을번, 도시군 기본계획은 시군구 관할구역에 대해 기본적 공간구조를 제시한다. 단일 지역에 수립하는 거 맞죠? 도시군 기본계획은 단일 지역이야. 그러나 시군구가 아니고요. 어디죠? 육인 지역이지. 육인 중에서 시군은 들어갑니다만 군은 안 들어가지. 육인이 누구라고? 특, 광, 특시, 특도, 시, 군에서 끝나지. 구청장은 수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군구가 아니고요. 육인을 써야죠. 육인. 그죠? 군은 빠져났습니다. 미음번, 도시군 기본과 광역도시군 장기계획 맞죠? 장기계획. 방향이니까 오 년마다 타당성을 검토한다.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단골 메뉴지. 타당성 검토는 도시군 기본계획은 있습니다만 광역도시계획은 없죠. 광역은 없습니다. 그래서 광역 때문에 틀리는 거죠. 비읍번, 도시군 기본계획은 국토부 장관이 육인 나오죠. 육인의 의견을 듣고 수립한다. 누가 수립한다고요? 국토부가 수립한대요. 틀리기 딱 좋잖아. 도시군 기본계획은 누가 수립한다? 육인만, 그죠? 육인만 수립해. 국토부는 절대 수립할 수가 없죠. 육인만 수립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든 것은 니은번 한 개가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요 정도 난이도로 나오면 중상급 정도 문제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진도별 모의고사를 어떻게 진행할 것이며 어떤 장점이 있고 요약 정리를 어떻게 하며 회차별로 나간다는 걸 말씀드렸고 대표적인 대표 문제 두 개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이제 조금 쉬었다가요. 기본 문제 일 번 문제부터 이십오 분까지 해설을 쭉 진행하겠습니다.